불타는 하트 이모지를 골랐는데요. 저희 뉴진스 멤버들끼리도 불타는 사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어? 어? 좀 이상했다. 저희 안무실 컴퓨터 배경화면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죠? 이게 다 그 멤버 캐릭터예요. 이게 단이고요. 이게 저고, 이게 한인데 진짜 한이 닮지 않았나요? 아니 뭔가 약간 이 큰 눈의 이목구비랑 이 두상이 약간 닮았어요. 찍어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번 여행에서 인생샷 많이 찍어줬거든요. 제가 혜인이를 진짜 잘 찍었거든요. 사진도 너무 예쁘죠? 혜인이에요. 진짜 너무 예뻐요. 다. 사실 다들 원래 예뻐서 그냥 찍어도 예쁘긴 한데. <laughs> 와, 이게 뉴진스지.
대단한 사람들이지. 이렇게 되면.
언닌 가만히 있어도 귀여워.
되게 어색할 것 같은데 잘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잘해. 뭐야. 멋있는 친구였구나.
하니 언니, 와 대박이다.
어.
어떡해. 이게 어제 밤부터 잠을 설쳤어요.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혜린아.
와, 이거 레전드. 진짜 해린이 이거 레전드.
저 때 근데 진짜 예쁘긴 했어요, 언니.
이 바람이 이 약간 이 모든 것이
바람, 그럼 이 핑크 머리.
해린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
어, 저 여기 연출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해린 귀여워. 아니.
언니는 완전 츤데레 끝판왕. 약간 언니가 차갑다고 느낄 수 있는데 언니랑 친해지잖아요?
너무 차가워.
저를 항상 생각해주는 느낌이랄까? 저를 신경 써주고 배려해주는 느낌.
하니. 혜인이가 먼저였다. 복숭아. 아. 일단 일단 이름을 말하고 봐. 일단 이름을 말해.
아, 그래도 되는 거예요?
일단 말하고 생각해.
네.
민지 임. 하, you get it?
아, 알 것 같아요.
삼행시 뭔지 알아요? 어, 뭐냐면 어, 초코칩이면 초로 로 시작하는 말로 쭉 하는 거예요.
네, 또 다른 맛있는 음료를 뭔가 생각해내야 될 것 같은데.
물 마실 사람.
저요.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같이 해주고 있어요.
넘어갈게요.
민지 언니 잘했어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